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카입니다. 오늘 저희가 왕초보 시리즈에서 함께 그려볼 것은 바로 이런 그림입니다. 이번 그림에서는 먼저 준비해 주셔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브러쉬팩을 다운받아서 활용을 해볼 거예요. 브러쉬팩 다운로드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 브러쉬는 이렇게 천의 질감이 살아있는 브러쉬들이에요. 먼저 다운로드 방법은 이렇게 가격칸에 숫자 영을 넣어주시고요. 이게 무료 브러쉬라서 가격칸에 영을 쓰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아래 구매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는데요. 여기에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Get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영수증 모양이 뜨게 되는데요. 다시 View Content 버튼을 누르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이제 여기서 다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진행됩니다. 여기 다운로드 항목칸을 눌러보시면 파일이 있는 게 보일 텐데요. 이걸 누르면 자동으로 프로크리에이트로 가져와져요. 그럼 브러쉬 준비도 되었으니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배경색부터 하나 깔아주고 갈게요. 참고로 영상 속 그림의 색감은 실제 그림과 완전히 다르니 이 점은 양해 바랄게요. 다음으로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고요. 이번 그림에서 계속 사용할 잉크 번짐 브러쉬를 선택해 볼게요. 이 브러쉬로 캔버스 정중앙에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원을 대충 그리고 그 상태로 꾹 누르면 모양 편집이라는 버튼이 뜨는데요. 여기서 원을 선택하면 바른 모양의 동그라미가 그려집니다. 화살표 아이콘을 눌러서 원을 좀 옮겨주고요. 색을 끌어서 동그라미 안을 채워줍니다. 저는 동그라미를 좀 더 키워서 캔버스 중앙에 맞춰줬어요. 이번에는 지우개를 눌러서 지우개도 잉크 번짐 브러쉬로 맞춰준 다음 동그라미의 아랫부분을 조금 지워주겠습니다. 다음으로 레이어 새로 추가하시고요. 동그라미의 아랫부분에 맞춰서 마치 눈이 쌓인 것처럼 하얀 덩어리를 가로로 그려줍니다. 다음으로 레이어 추가해주시고 이번에는 트리를 만들기 위해 사다리꼴을 하나 그려줍니다. 선을 긋고 꾹 눌러서 직선으로 바꿔주는 방식으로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 지우개로 사다리꼴의 아랫부분을 동글동글하게 지워줍니다.
다음으로 레이어를 추가한 다음 한 번 더 눌러서 클리핑 마스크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다운받았던 브러쉬 팩에서 퍼 카펫이라는 브러쉬를 골라볼게요. 크기를 적당히 줄여준 다음 사다리꼴의 절반 아랫부분을 살살 칠해줍니다. 그리고 그 절반에 또 절반 정도를 겹쳐서 더 진하게 칠해줄게요. 다 됐으면 클리핑을 걸었던 레이어와 아래 레이어를 쓸어서 합쳐줍니다. 그리고 그 레이어를 옆으로 밀어서 복제하고 이동 도구를 눌러서 도형을 위로 옮겨줍니다. 참고로 여기서 저는 자유 형태 모드에다가 스냅을 켜둔 상태로 조정하고 있어요. 이렇게 위로 올린 사다리꼴은 아래의 사다리꼴보다 가로폭을 줄여서 맞춰줄게요. 그리고 방금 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사다리꼴을 복제해서 총 네 개의 덩어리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다리꼴을 하나 더 복제해서 위로 올려주고요. 얘는 지우개로 가장자리를 지워서 세모꼴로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아래의 사다리꼴들은 전체적인 모양을 맞추기 위해서 가로 세로 폭을 좀 더 수정해줬어요. 이렇게 다 만들어졌으면 레이어들을 쓸어서 하나로 합쳐줍니다. 만들어진 트리는 이동 도구로 캔버스의 중앙에 오게 맞춰줬어요. 다음으로 레이어 추가해주시고요. 트리의 맨 윗부분부터 지그재그 모양으로 장식을 그려줍니다. 또 한 번 레이어를 추가하고 색을 바꿔서 이번에는 아까와 반대 방향 지그재그로 장식을 그려줍니다. 레이어 추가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스프레이 탭에 터뜨리기라는 브러쉬를 골라주시고요. 브러쉬 크기를 육 퍼센트 정도로 줄여서 이렇게 콕콕 찍어가며 장식을 표현해줍니다. 이건 너무 많이 넣으시면 오히려 복잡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넣어주세요. 다 됐으면 조정 탭에 들어가서 빛 산란을 눌러줍니다. 이 기능을 넣어주면 이렇게 동그라미들이 스스로 빛나는 것처럼 보여요. 저는 빛 산란 사십이 퍼센트, 전환효과 최대, 크기 이십오 퍼센트, 번 삼십오 퍼센트로 맞췄어요. 다음으로 레이어 추가해주시고요. 이번에는 물 탭에 물에 젖은 스펀지라는 브러쉬를 골라볼게요. 그리고 트리에 눈이 쌓여 있는 것처럼 하얀 부분을 몽글몽글하게 표현해줍니다. 이 하얀 부분은 트리의 각 단의 가장자리 위주로 번갈아서 쌓아주시면 좋아요.
다음으로 다시 잉크 번짐 브러쉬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이렇게 작은 눈송이들을 여러 개 그려보겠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 자유롭게 그려주시면 돼요. 눈송이만으로는 조금 허전해서 빨간 전구 같은 장식도 넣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유롭게 원하는 위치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별을 올려줄 건데요. 저는 별을 잘 못 그려서 옆에다가 대충 별을 먼저 그려주고요. 선택 툴의 올가미 도구를 사용해서 트리 꼭대기로 옮겨줬어요. 이렇게 회전을 해서 별 사이에 파인 부분이 트리 꼭지점과 맞닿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맨 처음에 그린 남색 동그라미 레이어 위로 레이어를 새로 추가하고요. 한 번 더 눌러서 클리핑 마스크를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터치업 탭에 노이즈 브러쉬를 골라줄게요. 그리고 트리 주변으로 눈이 내리는 것처럼 콕콕 찍어서 표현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레이어를 또 추가하고 클리핑 마스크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다운받았던 브러쉬 팩에서 울 브러쉬를 골라주고요. 남색 동그라미의 위쪽 위주로 쓱쓱 칠해줍니다. 이때 손에 힘을 최대한 빼고 정말 약하게 올려주셔야 해요. 그 다음 위로 레이어 추가하고 잉크 번짐 브러쉬 골라주고요. 무한대 모양을 길게 늘려서 그린다 생각하고 리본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 고리의 안쪽 부분에 선을 하나 더 긋고 그 사이를 색칠해주세요. 그리고 고리의 바깥 부분에도 아래쪽으로 선을 긋고 사이를 색칠합니다. 반대쪽 고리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고리의 중간에 원을 하나 그려주고요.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리본을 내려서 그려줍니다. 레이어 하나 추가해주시고요. 빠르게 S자 모양의 선을 그어줍니다. 그 다음 지우개로 중간 부분의 선을 하나 지워주세요. 마치 리본이 원을 감싸고 있는 것처럼 표현해 줄 거예요. 다 됐으면 맨 위로 레이어를 추가하고요. 화면을 확대하고 브러쉬 크기를 줄인 다음에 가로로 납작한 타원을 그려줍니다.
색도 끌어서 넣어주시고요. 위쪽으로 작은 세모를 그려서 고양이의 귀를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머리 아래로 이런 형태의 고양이 몸통을 그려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좀 더 귀여움을 추가하기 위해 올가미 툴로 머리만 따서 더 기울여줬어요. 그리고 옆쪽에 꼬리를 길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작은 원으로 고양이의 눈을 표현하고요. 시옷자 모양으로 입을 그리고 볼터치도 넣어줬어요. 그리고 귀 부분에 작은 삼각형을 그려서 좀 더 귀처럼 표현해줬습니다. 목에는 리본도 달아주고요. 머리 위로 삼각형을 하나 그리고 옆으로 선을 좀 빼서 산타 모자 모양을 만들어줬습니다. 흰색으로 디테일을 더 추가해주고요. 이동 툴로 고양이를 좀 더 키워줬어요. 그리고 이 고양이를 복제하고 이동 툴을 사용해서 좌우 반전을 해줍니다. 크기를 줄여서 아기 고양이로 만들어줬어요. 고양이들을 합친 다음 캔버스 중앙으로 오게 맞춰줍니다. 다음으로 추가한 레이어를 고양이 레이어 밑으로 옮겨주시고 이렇게 대충 네모를 그리고 꾹 누른 상태로 모양 편집을 눌러서 직사각형을 선택합니다. 위치가 안 맞다 싶으면 이동 툴로 옮겨주시면 돼요. 색 끌어서 넣어주시고요. 이번에는 다른 색상으로 길쭉한 네모를 그려주겠습니다. 방법은 아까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이번엔 가로로 길쭉한 네모를 그려줍니다. 끌어서 안 채워진 부분은 브러쉬로 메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흰색으로 각각의 선물 상자에 패턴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그림은 완성이고요. 저는 추가로 텍스트를 넣어볼게요. 텍스트는 망치 모양 아이콘 누르고 추가 탭에 들어가면 있어요. 적당히 아무 말 넣어주겠습니다. 글자 폰트는 요걸로 했고요. 추가로 글자 크기, 정렬, 간격 등을 조정해줬어요.
글자 위치는 적당히 아무 곳에나 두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번 그림도 완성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여러분이 재밌게 따라해 주셨기를 바라고, 저는 다음에도 우리 왕초보님들의 그림에 대한 흥미를 올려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